자, 결론 이제 이거는 뭐 정말 제가 홈스쿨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꼭 하기를 바라는 것은 가정 예배와 신앙 훈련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성품 훈련. 근데 막 율법이 되면 안 돼요. 성품. 순종이 이건데 너 왜 순종 안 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생활 속에서 엄마를 아빠를 보니까 아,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을 이제 애들이 보는 거예요. 엄마가 참, 아빠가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거기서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를 격려하면서 믿음으로 이겨내는 모습들을 보는 거예요. 아, 순종이라는 게 저렇게 하는 거구나. 아이들이 보는 거죠. 생활로 보여주는 거지 율법으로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기독교 세계관과 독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 다음에 가족이 구원받는 거죠. 가족이 제자화되는 거. 또 홈스쿨링 하다 보면 자녀가 우선순위가 되면 절대 안 돼요. 막 엄마가 홈스쿨링 한다고 남편은 오건 말건 밥 알아서 차려 먹으라고 하고 애들한테만 집중하면 이게 잘못된 거예요. 배우자가 먼저죠. 우리 우선순위가 뭡니까? 첫 번째 하나님, 두 번째 배우자, 세 번째 자녀, 네 번째 세상. 이 우선순위가 절대 바뀌면 안 돼요. 우리의 모든 우선순위는 하나님, 두 번째 배우자, 세 번째 자녀, 네 번째가 세상. 이 우선순위가 바뀌면 그 가정은 다 깨어지게 무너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든 질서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 질서를 잘 지켜야 돼요. 지금 강의를 다 마쳤습니다. 강의는 다 마쳤고요. 전체적인 이렇게 사실 조명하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기초 과정이다 보니까 전체를 한번 다 설명을 하는 시간이었는데요. 그러면 이제 좀 여러분들 혹시 질문 같은 거 있거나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이렇게 질문하시고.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자료가 중요하더라고요. 뭘 해도 자료가 다 중요해요. 그렇죠? 뭘 해도 컨텐츠가 중요한 거예요. 뭘 해도 다 교육 내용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성품 이제 제가 이제 저는 이제 특별한 케이스가 또 사역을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자료들을 다 이제 이렇게 구입하거나 이렇게 연구할 수 있는 참 기회가 주어져서 참 감사했던 거죠. 그러니까 성품 훈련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간단한 성품용 포켓용 가이드 이렇게 성품 49가지의 정의가 이렇게 요약된 자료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순종을 배워요. 순종을 배우면 순종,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래서 IBLP라는 곳에 나온 그 성품 자료가 굉장히 좋은 이유가 이제 그게 이제 굉장히 이제 간단하게 정리가 되어 있으면서도 뭐 순종에 해당되는 뭐 동물도 나오고 또 이런 것도 나오고, 또 그걸 통해서 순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위인, 사람, 그러니까 인물을 통해서도 성품을 공부할 수가 있고, 또 동물을 통해서도 성품을 공부할 수가 있고, 또 수많은 이런 사례들을 통해서 순종이라는 게 정말 성경에서 말하는 게 순종이 뭔가. 예를 들어서 순종이라는 것은 자기가 누가 권위자가 나한테 시킨 것들을 내가 기쁨으로 즉시 내가 오리에 오리를 더해서 하는 거가 뭐 예를 들어 순종이라는 건 그런 게 순종. 그러니까 순종이 뭔지를 우리가 알아요. 순종이 정의가 뭔지는 알아야죠. 그렇죠? 순종이 뭔지도 모르고 순종을 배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순종의 정의, 그러니까 정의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다음에 거기에 해당되는 것들을 성경에 있는 뭐 성경 인물들을 통해서, 그다음에 동물을 통해서, 또 역사 속에 있었던 인물들을 통해서, 또 뭐 어떤 걸 뭐 만드는 체험을 통해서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자료들을 이제 제가 이제 막 많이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통해서 성품에 대한 것도 순종이면 순종에 관련된 것들을 이렇게 순종의 정의도 성경에서 말씀하는 정의, 또 순종의 뭐 위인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하면 그게 이제 뭐 몇 장 정도 정리가 돼서 아이들과 같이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실제 부모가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하는 모습들을 생활로 보여줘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 아이디어가 좀 필요하죠. 근데 우리는 이제 그런 거를 해본 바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제가 앞으로 또 기회가 있으면 구체적으로 아니면 끝나고서라도 또 자세하게 뭐 말씀드릴 수 있는 것도 많이 있으니까, 네, 순종, 그러니까 성품 훈련이 좋은 게 성품만 배우는 게 아니라 성품을 통해서 역사도 배우고 위인도 배우고 또 독서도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이게 또 유닛 스터디가 될 수 있어요. 특별히 성품을 위주로 공부해도 어떤 미국의 커리큘럼은요, 코너스라는 커리큘럼이에요. 코너스라는 커리큘럼은 아예 성품만 가지고 커리큘럼을 만든 거예요. 그것도 굉장히 좋아요. 그런 그러니까 자료들이, 그러니까 저는 이제 자료를 다 이제 샅샅이 뒤져봐서 연구를 해서 이제 그런 아이디어를 많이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대충 지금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성품 하나를 가지고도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그걸 아이들이 재밌게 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만들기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아이들에게 이제 공부를 많이 시키고자 하는 마음은 누구나 있는 것 같아요. 저희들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 아이들한테 이제 저희 이제 딸보다는 아들한테 많이 내려놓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미안한데 저 시원아 좀 뒤에 저희 아들이 있어갖고 지금 <laughs> 있어도 돼. 그래서 저희 아들은 제가 많이 내려놨어요. 근데 저희 딸은 워낙 애가 모범생 스타일이라서 지독하게 해요. 공부할 때인가? 아무튼 이 악기 연습할 때 진짜 손이 이렇게 막 이게 뭐 어느 쪽이죠? 이게 이쪽으로 자꾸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왼쪽 손이 이렇게 찢겨지잖아요. 막 이렇게 살이 막 다 이렇게 나잖아요. 이걸 하니까 줄을 막 잡으니까. 근데 그걸 그렇게 하는데 막 하더라고요. 막 얼마나 아플까. <laughs> 이 손이 다 닳도록 찢어져서 이제 이게 살이 다 보이는 만큼 될 만큼 이거 하니까 걔는 그 지독한 게 있어요. 막. 근데 저희 아들은 약간 지독한 게 좀 떨어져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엄마 아빠는 저는 이제 제 욕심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막 욕심을 내니까 제가 아들을 막 다그치더라고요. 저도 막 다그치는 걸 보니까 아, 다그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이제 공부하는 이제 저는 공부 쪽으로 조금 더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었는데 이제 악기 쪽으로도 가게 됐어요. 음악 쪽으로. 그래서 그러면 너가 정말 그래서 아빠가 내가 널 도와줄 수 있는 걸 최대한 도와줄 테니까 너가 하고 싶은 거 한번 해봐. 그래서 원래 실용 음악을 하려고 했다가 누나가 또 꼬셔가지고 막 또 자기 학교에 데리고 가가지고 연주를 또 보여줘갖고 이 뭔가 자기 누나 입장에서 자기 동생이 응? 실용 음악 하는 것보다는 아, 그래도 클래식 음악 하는 게 더 좋겠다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막 꼬셔가지고 클래식 기타를 하게 만들어갖고 저 아들이 그 보러 갔다 오더니 거기에 또 좀 마음이 움직여서 클래식 기타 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바꿨어요. 그래도 그냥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지금도 저는 클래식 기타만 가지고 얘가 계속 살지는 않을 거예요. 분명히. 그냥 대충은 보여요. 제 아들이 걸어갈 길들에 대해서. 그래서 지금은 뭐로 가도 서울로 가면 된다고 하는 것처럼 저희 아들은 음악을 하든 그 다음에 뭐 보컬로 가든 신학 쪽을 가든 저는 상관없어요. 다 나중에 한 곳으로 몰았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다 배우는 이 길 가든 저 길 가든 제가 생각하는 그 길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그래도 딸은 조금 더 그래도 다행히 먼저 이렇게 자기 알아서 가서 너무 감사하고 아들은 좀 그 길을 당장 안 가더라도 돌아서라도 그 길을 분명히 갈 거니까 지금 하고 싶은 거 하는 것에 대해서 그냥 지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하나님 앞에 맡기고 있어요. 저희 아들은 마음이 편해요. 그래서 지금 고3이거든요. 근데 마음이 막 이렇게 불안한 건 없어요. 잔소리는 엄마는 좀 하지만 <laughs> 엄마들은 어쩔 수 없이 조금은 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잔소리 거의 안 해요. 그냥 이렇게 격려해주고 자는 것도 알아서 자라고 해요. 잠이 많아요, <laughs> 아들이. 근데 자기가 이제 본인도 이제 그 필요성을 알고 중요성을 아니까 이제 이렇게 그래도 뭐 열심히 해요. <laughs> 네. 뭐 사실은 완전히 뭐 일치되는 게 제일 좋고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기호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홈스쿨링을 지금 하려고 할 때 정말 분명한 목적이 뭔지에 대해서 부부가 충분히 대화를 나누고 정말 함께 기도해보자. 신앙이 만약 교회를 섬기신다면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깊이 있게 기도하고, 단순히 우리가 잘 좋은 교육을 시키는 게 홈스쿨링이 아니고 당신과 내가 정말 하나님 말씀에 쉐마 명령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가 있느냐 없느냐, 오늘 이런 거 배웠으니까 그래서 이런 게 이제 필요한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다시 한번 재점검을 해서 정말 지금 7살이니까 아직 학교 갈 나이 내년이잖아요. 그러니까 학교 갈 때가 사실 진짜 결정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지금 7살이니까 조금 자유로움이 있잖아요, 아직까지 1년 동안. 그러니까 지금 1년 동안 지금 이것저것 한번 기도하면서 홈스쿨링에 대해서 또 조사도 해보고, 또 부부가 잘 한마음이 돼서 우리가 홈스쿨링을 어떤 방향으로 할 거냐. 왜냐하면 그게 의견이 일치가 안 되면 나중에 하면서도 맨날 갈등이 일어나서 그때 내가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냐 막 싸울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laughs> 우리가 이 홈스쿨링 하는 과정이 왜 하고 동기가 뭐고 목적이 뭐고 우리가 어떻게 할 건지 하나님께 기도해 보면서 이런 거가 합의가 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아이들까지, 자녀까지도 합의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이제 너무 분명한 하나님의 이제 인도하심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 과정은 결국은 우리는 순종하느냐 마느냐예요. 사실은 이건 모든 부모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이에요. 근데 우리는 대부분 순종 안 하는 거죠. 성경 말씀대로 순종 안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문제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정확하게 남편이랑 잘 얘기를 하셔서 정말 우리가 자녀의 미래가 달린 문제인데 이거를 우리가 그냥 자기 기호의 문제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잘 기도하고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중요성들에 대해서 충분히 대화를 나눠야 되고, 그러니까 이럴 때는 그러니까 우리 여기 아빠들도 여기 오셨지만 아빠들이랑 같이 들어야죠. 오늘 같이 들은 우리 부부들은 집에 가서 이제 오늘 강의를 세미나를 들어보니까 이러이렇다더라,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하자, 이렇게 좀 뭔가 얘기가 더 대화가 될 텐데 혼자서 들으면 또 이런 얘기를 다 전달할 수도 없고, 그래서 또 기회가 되면 같이 들을 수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또 이런 그런 성경적인 어떤 그런 이제 분명한 목적을 잘 정립을 하셔서 시작을 해야지 흔들리지 않아요. 왜냐면 제가 보니까 맨날 홈스쿨러들이 맨날 다는 아니지만 어떤 분들은 한 5년 막 했는데도 자기가 홈스쿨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대요. 맨날 만날 때마다 하는 얘기가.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왜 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5년 동안 지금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홈스쿨링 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막 몇 년째 막 고민해요. 고민. 그러니까 시작할 때 분명한 어떤 뜻을 갖고 목적을 갖고 하나님의 분명한 인도하심을 받고 하는 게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야 흔들리지 않아요. 왜냐면 그래도 힘들거든요, 솔직히. 저는 사역을 하니까 제가 홈스쿨 사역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나는 홈스쿨링 안 해요. <laughs> 그렇게 할 수도 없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저는 홈스쿨링을 고민을 한 적이 없어요.
중간에 하지 말아야 될까라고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냥 부르심이었고 그냥 사역을 또 했기 때문에 홈스쿨러들 수많이 제가 상대를 하다 보니까 고민을 안 해요. 근데 고민하는 과정은 너무 많이 봤어요. 하면서도. 그러니까 답답한 거죠. 고민할 거를 그건 확실하게 고민을 해결하고 해야지. 계속 고민하면 이러지도 못하고 또 고민하잖아요. 그건 좋은 게 아니에요. 아이들도 혼란스럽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정답은 없어요. 근데 이제 사실 오늘날은 대부분이 이제 미디어를 통한 이런 게 학습이 이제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우리가 너무 미디어에 너무 많은 의존을 하는 거는 좀 고려해봐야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제 물론 미디어의 도움을 받아야 될 것들이 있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홈스쿨링 하게 되면서 그러니까 어떤 아까 이제 여러 가지 방법론도 말씀드렸고 여러 가지 커리큘럼도 소개를 해드렸고 아주 다양한 게 있어요. 근데 우리는 교과서만 가지고 배워왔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에 대한 유연성이 많이 없고 창의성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홈스쿨러들이 필요한 게 창의성과 유연성이에요. 창의성과 유연성 두 가지. 왜냐면 의외로 창의성이 없어요. 유연성이 없어요. 우리 사람들이. 근데 홈스쿨링은 상당히 많은 창의성과 유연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홈스쿨링을 하면서 어떤 커리큘럼들이 있는지, 어떤 방법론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잘 정립을 해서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성경은 어떻게 할 거고, 영어는 어떻게 할 거고, 뭐 수학 같은 건 어떻게 할 거고, 과학이랑 뭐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지, 음악, 미술 이런 거 어떻게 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나름대로의 방향성을 어느 정도는 이제 좀 정립을 이제 해 가면서 그리고 하면서 교정하고 수정하면 되는 거예요. 언제든. 왜냐면 좋은 게 다시 우리는 홈스쿨링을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뭐든지 시작할 수 있어요. 언제든지. 우리 자녀에 맞게 수준에 맞게 진도를 언제든지 나갈 수 있다는 게 장점 아닙니까? 그거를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의외로 그런 유연성과 창의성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거 아니면 안 되는 것처럼 막 마치 그렇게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창의성과 유연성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이런 그러니까 좀 연구를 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부모가 이제 같이 이제 배우는 거니까 홈스쿨링은 같이 배워나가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자기한테 맞는 신발을 우리가 이제 신어야 되잖아요, 그죠? 우리 가정에 맞는 신발이 뭘까? 이거를 찾는 과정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가정 이게 이것저것 다 처음부터 다 맞진 않아요. 하다 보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시행착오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시행착오를 통해서 오히려 잘못된 걸 가지고 계속 밀고 나가지 않아도 되니까. 언제든지 바꿀 수 있으니까. 그게 좋은 거예요, 홈스쿨링. 그거를 최대한 활용하면, 그리고 꼭 진도를 많이 안 나가도 돼요. 진도 많이 나간다고 애들이 잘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뢰, 우리 자녀를 홈스쿨링을 시키시고자 하나님의 뜻, 이것만 우리 신뢰할 수 있다면 진도 나가는 것보다도 방향을 잘 잡는 게 중요해요. 방향. 그리고 이제 아이들을 정말 스케일을 좀 큰 아이들로, 그래서 역사를 좀 배워야 되고, 하나님이 만든 창조 세계가 뭔가, 이 역사가 뭔가, 이런 걸 알아간다면 아이들이 당장 지금 훌륭하게 바로 좋은 대학 안 갈지라도요, 그게 꼭 중요한 게 앞으로는 꼭 이렇게 좋은 대학 나왔다고 좋은 사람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오늘날 봐서 알잖아요. 뭐 서울대 나온 사람들이 뭐 다 중요한 요직에 갔는데 나라 망친 거 아닙니까? 나쁘게 말하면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앞으로는, 물론 지금도 뭐 학벌 시대라고는 하지만 우리가 그걸 극복을 해야 되죠, 앞으로.